안녕하세요. 세상을 동그랗게 살아가는 동글동글입니다. 오늘은 경산에 있는 호미호시라는 카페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가 없었으면은 못 갈 만한 그런 곳에 있습니다. 친구가 차를 뽑아가지고 드라이브를 시켜줬습니다. 들어갈 때부터 정말 센스 있는 문입니다. 회전문을 열고 들어가면 엄청 넓은 내부가 펼쳐지고 보이는 풍경은 더 멋있습니다. 폭포도 보이고요. 그리고 벽도 보이는데 갤러리처럼 보입니다. 그리고 한쪽 뒤로는 감싸고 있는 숲과 나무가 보입니다. 사계절 내내 아름다울 것 같은 곳입니다. 채광도 잘 들고 모든 분위기가 다 세련되었습니다. 전면이 다 통창이라 어느 쪽으로 봐도 사실 예쁘지만 벽으로 붙어 있는 곳은 조금 예쁜 게 덜해서 아무래도 그쪽은 손님들이 없었습니다. 하지만 한 30분쯤 앉아있다 보니까 이곳저곳 할 것 없이 손님들이 꽉꽉 찼어요. 정말 인기가 많은 곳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처음에 음식이 나오고 찍을 때 제가 바깥쪽으로 두고 찍어서 중간부터 먹는 영상이 나옵니다. 직원분들은 한 세네 분 정도 계시고 계속 주문이 들어오기 때문에 바쁩니다. 매장 내부는 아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. 정말 위생 상태도 갤러리 그 자체입니다. 폭포가 있는 바깥에 외부 좌석도 있기 때문에 거기서 먹는 분들도 계셨고 좀 추워지니까 다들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. 모든 테이블마다 콘센트가 있는 건 아닙니다. 벽에 붙어있는 테이블로다가 몇 개의 콘센트가 있었어요. 커피부터 시작해서 논에스프레소 메뉴도 있기는 했습니다. 하지만 아무래도 에스프레소 메뉴가 주로 주를 이루었어요. 커피는 한 잔에 한 6,000원, 5,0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메리카노가 5,000원, 자몽에이드가 6,500원인가 그 정도의 가격입니다. 제가 요새 카페인이 약해가지고 커피를 시키지는 못했지만 약간 맛보았을 때 너무 묽지도 않고 적당히 고소하니 맛있었습니다. 친구는 콜드브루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습니다. 제 입맛에는 개인적으로는 아메리카노가 더 맛있었어요.
그리고 오렌지 자몽에이드를 시켰는데 생각할 수 있는 깔끔하고 상큼한 그 맛입니다. 솔직히 말해서 제가 요새 커피를 못 마시니까 주로 마시는 게 코코아나 이 오렌지 자몽에이드거든요. 그런데 제가 일하는 곳 안에 있는 2,500원짜리 자몽에이드와 비교했을 때 맛이 거의 비슷했습니다. <laughs> 물론 제가 먹는 곳이 그 집이 자몽에이드를 잘하기는 하지만 사실 들어가는 재료가 같으니까 맛없기는 어렵기는 하죠. 무튼 그런 맛이었습니다. 다 분위기와 장소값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크게 으악 비싸다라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. 또 하나 시킨 건 초코 케이크였습니다. 치즈 케이크도 있고요. 그리고 생크림 케이크도 있었고 이것저것 한 5, 6개 정도 종류가 있었는데요. 그 중에 한 개를 시켰습니다. 친구가 전에 먹어보고 이게 맛있다고 했거든요. 실제로 먹어보니까 적당히 달달하고 맛있었습니다. 이거 가격은 7,500원인가? 한 조각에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. 케이크 정확한 맛을 설명해 보자면 층마다 맛이 달랐어요. 약간 다크한 층도 있었고요. 그리고 초코크림도 있었고 달달한 층도 있었고 꾸덕한 층도 있고 시트도 있고 뭔가 겹겹이 다 맛있는데 다 조금씩 맛이 달랐습니다. 그걸 한 번에 꾹 눌러서 한 포크로 탁 집어넣으면 아주 합이 좋더라고요. 왜 맛있다고 추천했는지 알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. 이번에 이상하게 요번 설에는 초코케이크를 참 많이 먹었어요. 그제도 먹고 이때도 먹고 그리고 이날 저녁에도 먹고 또 집에 왔는데 이제 어머니께서 퇴직을 하셔서 퇴직 선물로 케이크가 한 네다섯 개가 들어왔습니다. 그 중에도 역시 초코 케이크는 있었어요. 아무튼 이때가 이제 거의 스타트로 초코 케이크를 먹던 시기라서 저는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. 제가 앉은 곳은 폭포가 보이는 곳이었어요. 다 폭포 쪽을 보고 일자로 앉아서 먹기도 하고 제 친구는 한번 와봤기 때문인지 그 폭포 view를 포기하고 저 반대쪽에 앉아서 벽을 보면서 <laughs> 먹어주더라고요. 정말 고마웠습니다. 가끔씩 폭포를 멍하니 바라보니까 아무 생각도 없어지고 분위기도 있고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. 앉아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또 책을 읽는 분도 있었습니다. 맨 앞에 보면 있는 사진처럼 그렇게 대문 쪽에도 포토존이지만 안쪽으로 들어와도 몇 군데 포토존이 있습니다. 커플끼리 사진도 많이 찍어주고 그렇더라고요.
인스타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. 정말 간만에 친구들을 만나서 카페로 왔습니다. 요새 코로나 때문에 거의 나오지를 않았었거든요. 가려고 했던 여행도 다 취소하고 그렇게 살다가 정말 오랜만에 친구들을 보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. 새삼스럽게 그 예전에 했었던 일상들이, 예전에 아무렇지도 않게 누렸던 일상들이 행복으로 다가왔습니다. 저는 평소에 그 순간순간의 행복을 즐기자고 항상 생각하면서 살고는 있지만 이렇게 다 읽고 나니까 새삼스럽게 또 와닿았습니다. 한 번씩 모두 다 카페를 차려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잖아요. 저 역시도 전에 꿈이 카페 사장이었거든요. 일을 퇴직하고 나면은 카페를 운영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런데 이 카페를 보니까 정말 초기 자본이 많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맛도 맛이긴 한데 분위기가 반 이상 한 곳이었어요. 확실히 이런 카페는 약간 도시 근교로 가야 있는 것 같습니다. 숲 view를 볼 수 있으려면은 숲 가까이 가야 되잖아요. 분위기도 좋고 그리고 친구들도 좋고 음식 맛도 중상 정도까지 되는 그야말로 괜찮은 카페였습니다. 경산에서도 한참을 더 갔다는 게 조금 멀기는 했지만요. 한 번은 와볼 만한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친구들에게 처음으로 유튜브를 한다고 오픈을 했습니다. 한 구독자 100명이라도 되면 오픈을 해야지 했는데 그러다가는 제가 과연 유튜브를 오픈할 수 있을지도 의문이었기 때문에 친구에게 보여주었어요. 그리고 성의 없는 영상이지만 친구들이 본다고 생각하니까 좀 부끄러웠습니다. 앞으로 더 정제된 영상을 올려야 될 것 같다는 그런 의무감이 좀 들었습니다. 물론 영상보다는 아무래도 소리에 치중한 거긴 하지만 제 영상이 음질도 그렇게 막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, 약간 정비를 해야 하나 고민 중이기는 합니다. 그 남포동 이재모 피자 편에 부산 맛집 알고리즘을 타고 한 분이 들어오셨더라고요. 그게 엄청 큰 알고리즘에 제가 올라탄 것은 아니지만 한 분이라도 제 영상을 보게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뭔가 책임감이 느껴진다고 해야 할까요? 뭔가 블로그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언젠가는 영상을 편집하는 게 익숙한 순간이 오겠죠? 지금은 목소리를 입히는 것도 그리고 영상을 찍는 것도 이것저것 전체적으로 다 어렵습니다. 시간도 좀 많이 걸리는 편이고요. 물론 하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줄기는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좀 번거로운 일이기는 합니다. 일 마치고 영상을 편집하다 보면 어느새 자야 될 시간이 오고 혹은 자야 될 시간에 넘기도 하고요. 제가 유튜브를 찍기 전부터 생각을 했던 건 제가 오래 올릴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라는 거였는데요. 역시 제 인생에서 음식은 아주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영상을 올리는 게 가장 오래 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 또 친구가 그냥 다른 거 하기에 듣기 좋을 것 같다라는 말을 해주었을 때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랑 일치를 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 종합적인 평은 자몽에이드 맛 3.8, 그리고 아메리카노 맛 4, 콜드브루 맛 한 3.8 그 정도로 전체 중상 정도의 맛이었고요. 또 케이크는 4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분위기는 5점 만점에 5점입니다. 정말 좋더라고요. 친구는 팔공산에 더 좋은 카페가 많다고 다음에 가보자고 했지만 일단 저는 이 정도로도 굉장히 만족했습니다. 양산에 있던 인더숲이 좀 더 정제되지 않은 느낌이었다면 이곳은 엄청 세련되게 잘 꾸며놓은 자연과 어우러진 갤러리 느낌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. 위생도 5점 만점에 5점입니다. 사람들이 먹고 가면 바로 소독약을 들고 와서 상을 닦으시더라고요. 정말 먼지 하나 없이 깨끗하고 바닥도 빛이 납니다. 친절도는 4점을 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친절하지도 불친절하지도 않았지만 막 5점이라고 느낄 정도의 싹싹함이나 배어있는 친절함 같은 것은 느끼지 못했고요. 하지만 그냥 무난하게 잘 쉬다 갈 정도로 모든 것이 잘 갖춰져 있는 카페였습니다. 다음에 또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땐 제가 아마 운전을 하겠죠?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!